나는 타우러스 ES 듀얼 60V를 원태 믿고 샀는데 주행거리가 35km밖에 안 나오더라. 이거 어떡하냐 라고 해가지고 60V짜리 제품인데 주행거리가 35km다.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좀 말이 안 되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원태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제가 타우러스 ES 듀얼을 타고 주행거리 테스트를 하러 갑니다. 지금 염화칼슘을 엄청 많이 뿌려가지고 이거 뭐야 이거, 닦아도 안 닦이네. <laughs> 아무튼 그래서 좀 이렇게 더러운 느낌이고, 그리고 지금 제가 여기 가드, 프레임 가드를 또 설치를 했습니다. 이 가드를 설치하면 여기 tandem 발판이 생기는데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뒤에 한 명 더 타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그 가드를 설치하시면은 배달 짐대 올리실 때 앞쪽부터 해가지고 쭉 와가지고 여기에 지지대가 한 개 더 생기기 때문에 보다 배달 짐대에 짐을 많이 올려도 무너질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 배달 가드 진짜 좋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는 원태 전동세상에서 판매하고 있는 전방 바람막이를 튜닝했습니다. 지금 빨리 나가야 돼가지고 좀 대충 하긴 했는데 아무튼간 제품이 이렇게 화이트 색상이다 보니까 앞에 스크래치 보호 몰딩도 좀 해줬어요. 흰색으로. 지금 배터리는 66V고요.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주행거리 테스트인 것만큼 뭐 배터리를 아끼거나 뭐 그러지는 않을 거고요. 뭐 1단, 2단, 3단 상황에 따라서 바꿔가면서 한번 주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60V 배터리 한 개 넣었고요. 이 60V 배터리 한 개 가지고 최대 주행거리가 몇 킬로 가는지 그거를 또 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테스트를 한다는 거. 아, 이쪽으로 가면은 차가 엄청나게 막히는데요, 이거? 이쪽으로 빠져서 가도록 할게요. 저쪽으로 갔다가는 주행거리 테스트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전방 바람막이 같은 경우는 제가 원래 튜닝할 생각이 없었거든요. 없었는데 저번에 모히또 주행거리 테스트할 때 이 윈드스크린이 걔는 진짜 짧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헬멧의 그 쉴드를 열고 달리니까 와, 너무 추워가지고 이 쉴드를 열고 달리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또 한번 느꼈습니다. 이 앞에 있는 전방 바람막이가 얼마나 이 바람을 잘 막아주는지 <laughs> 이게 왜 겨울철에 필수품인지 그걸 한 번 더 느꼈습니다. 지금 이렇게 달릴 때 얘를 좀 튜닝 해두면요, 헬멧 쉴드를 열고 달려도 그 바람이 그렇게 막 많이 안 들어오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제가 촬영할 때는 편합니다. 그리고 뭐 여러분들 주행하실 때 헬멧 반모 쓰고 달리는데 얼굴이 너무 춥다 하시는 분들은 또 이거 한 개 달아주시면은 뭐 아예 안 춥다 이런 건 아닌데 앞에서 오는 바람을 어느 정도 막아줄 수 있습니다. 아, 이 타우러스 ES 듀얼 <laughs> 진짜 토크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얘가 치고 나가는 게 듀얼 모터다 보니까 앞에서 쭉 끌어당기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정말 마음에 드는 전기 스쿠터예요. 오늘은 저기 혜화 지나가지고 종로 지나가지고 저기 서울 근방을 좀 구경하고 올까요? 딱히 가고 싶은 곳은 없지만 그래도 구경하려면은 뭐 저기 서울 저쪽에 좀 예쁜 곳 갔다 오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서울에서 종로 쪽으로 조금만 나가도 구경할 데 진짜 많습니다. 뭐 서울 광장시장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낙산공원, 청와대, 뭐 그냥 어디 가든 그냥 관광지라는 거. 그리고 저번에 주행거리 테스트 할 때 이 카메라가 꺼졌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지금 살짝 무서워요. 또 가다가 꺼질까봐. 아, 제가 오늘 아침 일찍 나온 이유가 지금 토요일이거든요. 토요일이면은 이 시간대는 안 막혀야 되는데 여기 기름 쪽은 항상 막히네. 그리고 오늘 주행거리 테스트 같은 경우는 GPS 기준으로 해가지고 정확히 제가 몇 킬로 주행했는지를 테스트하는 거라서 여러분들께서 이 결과 수치는 의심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출발. 와, 토크, 토크. <laughs> 토크 장난 아니에요. 금방 한 40km, 50km까지 올라가네. 그리고 이렇게 달릴 때 승차감 진짜 너무 좋아요. 얘가 최고 속도가 그렇게 빠른 애가 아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 서스펜션을 하드하게 세팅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승차감이 좋게 나오는 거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지금 그 정품 가드 아까 제가 설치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정품 가드를 설치했는데 확실히 차체가 그냥 좀 단단해지는 느낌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앞에부터 시작해서 뒤에까지 한 번 더 잡아주는 프레임이다 보니까 뭔가 유격이 없어진다는 듯한 느낌도 들고요. 이거는 여러분들 다 가지고 계시지 않나요? 옛날에 그 제가 타우러스 ES 듀얼 리뷰할 때 여러분들께 그 사은품으로 나갔던 것 같은데, 타우러스 ES 듀얼이 자전거 도로만 들어갈 수 있으면은 진짜 진짜 이거 진짜 베스트인데, 진짜 이거 배터리 두 개 놓고 25km로 정속 주행하면은 대략적으로 주행거리가 못해도 한 200km 나올걸요 진짜 이거? 한 번 충전하면 자전거 도로에서 200km 탄다 생각해보세요. 이거 타고 부산까지 국토종주할 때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배터리 탈부착식이지? 그러면은 숙소 잡아가지고 배터리를 그냥 빼가지고 충전만 해주면 돼요. 그렇다 보니까 이 자전거 도로만 풀리면은 무조건 서울에서 부산까지 국토종주인데, 와, 요즘에 휘발유 값이 1645원이에요. 이거 진짜 많이 올랐다. 저희 동네에서 진짜 쌌을 때가 1499원? 거의 한 1500원 돈이었거든요. 갑자기 다른 동네에서 1650원, 뭐 1700원 되더니 저희 동네도 갑자기 막 1550원 이러면서 쑥쑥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무튼간 이렇게 기름값이 비싼 시대 때 저는 거의 다 전기만 타거든요. 차 빼고. 제가 타는 차도 경차다 보니까 휘발유 넣으면은 리터당 얼마씩 할인받거든요. 25,000원 넣으면은 얼마야? 한 3,500원? 그 정도 돈 환급받다 보니까 기름값이 또 그렇게 부담되는 선은 아니에요. 그래도 희망사항으로 봤을 때는 전기차로 넘어가고 싶습니다. 뭐 전기차가 시기상조네, 전기 스쿠터가 시기상조네 이렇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저는 진짜 한 4, 5년 동안 전동 킥보드, 전기 스쿠터 이런 것들을 계속 접하다 보니까 이 전기만의 그 단점도 알고 있고 장점도 알고 있다 보니까 만약에 전기차를 사게 되면은 이 충전하는 시간은 당연하다라는 마인드로 좀 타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전동 킥보드나 전기 스쿠터 타고 라이딩하면요, 웬만하면은 이제 충전 시간은 감안하고 이렇게 타야 되기 때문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전기차를 타려면은 부지런해져야 된다 라고 누가 말씀하셨는데, 그런 거를 생각해 봤을 때 부지런해지면은 좋은 거 아닌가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이지베이션 대표님 만나면서 그 BMW i7을 타볼 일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타봤는데 진짜 좋던데요. 승차감도 되게 좋고 출발 토크가 한번 쑥 밟으니까 완전 KTX 타는 것처럼 확 치고 나가더라고요. 아, 나는 전기차 좋은 것 같은데 왜 다들 이렇게 욕을 할까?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전기차나 전기 스쿠터, 전동 킥보드, 전기 자전거 뭐 이런 것들은 배터리가 너무 비싸다 보니까 이 원가 자체가 떨어질 기미가 안 보이잖아요. 아무래도 향후 한 5년에서 10년만 기다리면은 그 리튬이온 배터리라든지 인산철 이런 것들이 기술 개발이 많이 되면서 가격대도 굉장히 저렴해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옛날에 저희 어릴 때만 해도 MP3 있잖아요. MP3 그거 얼마였지? 10만원 막 20만원 막 이랬잖아요. 근데 요즘에 그 MP3 한 개 살려면은 뭐야 한 2만원? 그 정도면 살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가격이 떨어졌잖아요. 근데 메모리 카드도 그래. 옛날에 제가 대학교 다닐 때만 해도 32기가짜리 살려면은 5만원, 6만원 했거든요. 근데 지금 그 32기가짜리 한 개 살려면은 다이소에서 3,000원이었나? 그래요. <laughs> 그렇다 보니까 이 기술이 개발되다 보면은 가격대는 떨어질 수 있다. 그래서 전기차도 배터리가 이제 개발되면 개발될수록 가격대는 점점 떨어질 것이다 라는 그 미래 예측을 해봅니다. 그러면은 또 지금 전기차 사가지고 향후 한 5년 6년 타는 게 이득일까 생각을 해보면, 또 그런 거 생각해보면은 뭐 물건 아무것도 못 사요. 그러면 제가 20살 때 32기가 메모리 칩도 샀으면 안 됐어. <laughs> 지금 평지 속도는 2단 놓고 평균적으로 한 50km 정도 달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딱 서울 시내에서는 2단 놓고 다녀도 그렇게 부족하거나 그러진 않네요. 그리고 배터리도 이제 그 전자브레이크 회생제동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런 도로에서 주행할 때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어허, 지금 종로 3가역을 지나가고 있는데 이거 지금 제가 가는 길마다 다 막히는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하나? 일단은 쭉 직진해서 갈게요. 여기로 가면은 어디가 나오나? 아, 생각났다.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은 용산 나옵니다. 용산. 속도를 좀 올릴게요. 자, 3단 놓고 풀 스로틀. 지금 최고 속도입니다. 최고 속도로 달릴 때는 대략적으로 속도는 한 60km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 보시는 것처럼 3단 놓으면은 이런 뚫린 구간에서도 웬만하면은 차들한테 전혀 전혀 눈치가 보이지 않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거는 용산역이었는데 여기 신촌 로터리 쪽 서대문 쪽이 나오네요. 아니 분명히 제가 옛날에 여기로 갔을 때는 저기 용산역이 나왔단 말이죠. 아무튼간 뭐 이쪽으로 왔네요. 왔습니다. 그냥 아무데나 가볼게요. 아, 옛날에 여기 진짜 많이 왔었는데 제가 학교를 거기 추계예술대학교 다녔다 보니까 이쪽 길로 진짜 많이 왔었어요. 그리고 신촌, 홍대 이쪽에서 술도 진짜 많이 먹고 픽하면 학교 제끼고 저기 여의도 한강 가가지고 맥주 마시고 그랬는데 또 그런 아름다운 또 추억이 있죠. 이쪽은. 앞으로 가면 이대역이고 왼쪽으로 가면은 시청이고 경기대로. 일단은 이대 신촌 쪽으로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쪽이 신호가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이 타우러스 ES 듀얼 타고 강북에서 신촌 정도까지 왔거든요. 근데 오면서 막 속도가 부족해가지고 뒤에서 차들이 빵빵거리고 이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거를 타실 때 이거 느려가지고 저기 뒤에서 차 빵빵거리고 사고 나는 거 아니에요 하시는데 그럴 일은 거의 없습니다. 싸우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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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지마. 내가 끼워줄게. 왜 이렇게 저 한번 끼워주면 될 거 가지고 왜 이렇게 싸우나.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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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이씨. 계속 타고 있었거든요. 그랬는데 카메라가 꺼져 있었어요. 그리고 카메라를 확인했더니 지금 배터리 상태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카메라가 꺼져서 이렇게 타우러스 ES 그 USB 포트에다가 충전하면서 지금 카메라를 켰는데, 이거 카메라를 바꿀 때가 돼서 그런지 카메라가 계속 계속 죽는단 말이에요. 저번 주행거리 테스트 할 때도 이 카메라가 죽어가지고 좀 스트레스가 심했는데 오늘도 또 죽는다. 이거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가 있어. 그래서 여기가 어디야 지금? 나는 분명히 홍대 쪽에서 빠져가지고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내부 순환도로가 나오더니 거기를 가면 안 되기 때문에 빠졌더니 지금 이쪽이 나왔거든요. 독립문? 독립문, 독립문. 이거 통일로? 통일로는 뭐지? 뭐 저 북한으로 가는 건가? 일단 독립문 적혀있으니까 독립문 쪽으로 가보자. 아니 도대체 어디까지 온 거야 이거? 일단은 그 표지판을 보니까 홍제역 그쪽인 것 같아. 그리고 앞으로 가면은 서울역이랑 독립문 나온다. 오케이, 오케이. 서울역 쪽으로 가면 됩니다. 아무튼간 제가 갑자기 왜 뜬금없이 타우러스 ES 듀얼 주행거리 테스트를 하냐. 한 달 전과 최근에 한 구독자님께서 나는 타우러스 ES 듀얼 60V를 원태 믿고 샀는데 주행거리가 35km 밖에 안 나오더라. 이거 어떡하냐 라고 해가지고 60V짜리 제품인데 주행거리가 35km다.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좀 말이 안 되고 48V짜리 배터리가 아닐까 싶긴 합니다. 60V짜리로 35km 타고 꺼지는 건 말이 안 돼요. 그렇게 테스트를 하러 나왔다가 길을 잃어가지고 지금 표지판을 보고 찾아가고 있습니다. 무악재 하늘다리를 건너고 있어요. <laughs> 하늘다리라고 하니까 좀 무서운데 이거? <laughs> 자, 독립문역 왔고요. 광화문? 나 광화문 쪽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아마 이쪽 건너서 터널 같은 거 한 개 지나가면은 저기 종로 안국 뭐 이쪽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옛날에 한번 가봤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맞네 맞네. 터널 같은 거 나오고 길 찾았어요. 아, 다행이다. 괜히 그 모르는 데까지 와가지고 길 잃어가지고 <laughs> 큰일 날 뻔했어. 아, 카메라가 꺼졌던 게 계속 신경 쓰이네. 아, 스트레스 받는다. 이거 유튜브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영상 다 찍어놨는데 이 카메라가 꺼져 있었을 때 그 기분 <laughs> 마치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대학교 과제 밤새 가지고 막 다 해놨는데 저장을 안 하고 꺼가지고 그냥 다 날라간 느낌? <laughs> 진짜 딱 그런 느낌이에요. 전쟁터다, 전쟁터. 여기서는 차선도 잘 잡아야 되고 길도 잘 봐야 돼요.
이 차선이 갑자기 막 좌회전 차선으로 바뀌면서 직진을 못하게 되는 구간도 있고, 아이고 아이고 저기 앞에 테슬라 보세요. 저렇게 들어온다고. 그래서 정신 바짝 차리고 가줘야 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런 터널 지나갈 때도 그냥 속도가 어느 정도 잘 나와요. 뒤차가 뭐 빵빵거릴 정도? 그 정도 전혀 아닙니다. 여기 근처에 언덕 올라갈 만한 곳이 있나? 낙산공원이 있었던 것 같은데 한번 가볼까요? 일단은 지금 길을 모르니까 제가 생각나는 대로 한번 가볼게요. 제 기억으로는 한성대 쪽에서 뭐 해가지고 딱 올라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여기 맞나? 여기 맞는 것 같다. 여기 맞는 것 같은데요? 뭐 타우러스 ES 듀얼 정도만 타면은 이런 언덕길 걱정 전혀 없습니다. 그냥 다 올라갈 수가 있어요. 아 뭐야, 길이 없는데? 제가 저번에 여기서 일한다고 올라가 봤었거든요? 여긴가? 와, 여기 언덕 살벌하다, 살벌해. 이쪽 맞는 것 같은데? 아 뭐야, 저기도 못 올라가잖아. 막아놨는데? 허허, 못 올라가네. 잠시만, 여기 <laughs> 올라간 건 둘째치고 잠시만 내가 죽을 것 같은데? 뭐 이렇게 높아 여기. 아, 길이 아닌데 이거 어떡하지? 낙산공원 길을 모르겠습니다. 포기, 포기. <laughs> 못 가겠어. 자, 과연 요쪽 언덕길에서 뒷차가 빵빵 안 거리고 잘 앞차를 따라갈 수 있을지 한번 봅시다. 지금 3단 놓고 달릴 때는 괜찮은데? 이런 가파른 언덕 도로에서도 어느 정도 도로 흐름을 맞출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웬만한 서울 도심에서 탈 때는 전혀 걱정 없이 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저의 원래 계획이었으면은 한 3시간 정도 잡고 타우러스 ES를 타면은 꺼질 것 같다라고 하고 계획을 잡고 나왔는데, 지금 일단은 한 3시간 정도 탔는데요. 아직까지도 배터리가 절반이나 남고 56V가 남아가지고요. 이거를 지금 제가 시간이 없어서 다 타지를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사무실로 돌아가서 제가 몇 킬로 타고 배터리가 얼마나 남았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사무실 쪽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행거리는 42km 정도 제가 주행을 했고요. 최고 속도는 58.5km 나왔습니다. 달릴 때의 시간만 기록되기 때문에 뭐 신호 대기하고 뭐 이런 것들은 다 빠져있는 시간 같아요. 그리고 지도를 보여드리자면 여기 강북구에서 출발해가지고 쭉쭉쭉 가서 종로 지나고 아현 지나고 여기 마포 한강대교 이쪽 갔다가 여기로 돌아가지고 이렇게 오면서 연희동 여기서 길 잃었고 이쪽으로 가서 다시 홍제동 이쪽 갔다가 무학동 와가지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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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복귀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주행거리가 42km 정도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리고 남은 배터리는 56V에 배터리 게이지는 반칸 남았어요. 근데 이거를 진짜 제가 다 타보고 싶었는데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laughs> 그리고 여기 33km로 찍힌 거는 얘가 25km로 계기판에 표시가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50km로 1km를 달리면은 여기에는 500m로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낮게 나온 거고, 아까 제가 그 어플로 보여드린 게 정확한 수치예요. 자, 아무튼간 오늘 제가 이 타우러스 ES 듀얼 60V 배터리를 주행거리 테스트를 해봤는데, 좀 아쉬웠던 점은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얘가 완전 꺼질 때까지 타지를 못했다는 거고, 아무튼간 제가 지금 생각해봤을 때는 42km를 타고 배터리가 한 절반 정도 남았다 치면은 거의 못해도 진짜 70km는 주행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70km 탈 것 같은데, 뭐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시고 구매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주행거리를 이렇게 딱 집어드리니까 너한테 네가 70km 간다며 왜 안 가? 라고 하실 수도 있으니까, 저는 지금 딱 그 제가 주행거리 테스트한 수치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아무튼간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언제나 안전 라이딩 하시길 바라겠습니다.